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샤넬 라 크렘 망 핸드크림으로 손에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. 국내 백화점 정품 오십 그램 용량으로 부드러움과 우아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샤넬 라 크렘 망 핸드크림과 미니 립스틱으로 구성된 특별한 선물 세트. 부드럽고 촉촉한 손으로 가꿔줄 뿐 아니라 기분 좋은 립 메이크업까지 완성하세요. 럭셔리한 샤넬의 매력을 구만 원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. 삼 위입니다. 샤넬 립밤, 코코밤과 로샤쉐의 완벽한 조화. 촉촉한 입술을 위한 기프트 리본 포장 세트가 당신을 기다려요. 특별한 날 소중한 분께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샤넬 레 베쥬 쿠션으로 빛나는 피부를 연출해보세요. 백화점 정품, 한글 라벨, 쇼핑백까지 완벽하게 갖추어 소중한 당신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BR12 컬러로 화사하고 생기 넘치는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샤넬 라 크렘 망 리치 핸드크림으로 손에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. 쇼핑백 증정으로 더욱 특별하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손으로 가꿔줍니다. 백화점 정품, 한글 라벨로 안심하고.